마키다가 좋을까요? 디월트가 좋을까요? 쓰기에는 마키다가 제일 편합니다. 손잡이가 여기 붙들려 있어서 쓰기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디월트는 이렇게 자꾸 자르죠. 이렇게 이렇게. 문제점이 뭐냐? 디월트 마키다는 이렇게 해서 베벨각을 눕힐 적에 편하죠. 손 거치가 잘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잘 되고. 근데 디월트는 여기서 손을 잡아서 이렇게 돌리기 때문에 이 팔이 꺾여요. 그래서 쓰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쓰기 좋은 거는 마키다. 근데 정확성은 디월트가 훨씬 좋습니다. 마키다 게임도 안 돼요. 120만원짜리 뭐 100만원짜리 다 써봤는데 마키다는 요 베벨 각도에서 요 90도를 딱 맞은 상태에서 쓸고, 어이구 넘어갈라 그러네. 자르고 또 반대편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또 커팅이 들어가고, 그 두 개를 맞추면은 90도가 딱 맞아야 되는데 마키다 전 제품이 안 맞아요. 마키다가 문제가 좀 있는 거죠. 그런데 디월트는 아주 칼같이 맞습니다. 근데 디월트는 이 누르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힘들어요. 근데 마키다는 누르는 힘이 아주 적당하니 좋습니다. 디월트 니네는 뭐하냐? 아니지, 마키다. 아휴, 이런 것도 하나 제대로 못 만드냐.